흠, 오늘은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버스, 괴물버스를 찾기 위해 오케이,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 그러면은 어, 괴물버스를 찾기 위해서 좋아 좋아 좋았어. 여기 앞에 보이는 버스, 어, 버스에 탑승한 다음 흠, 아무래도 괴물버스, 어, 버스가 괴물인 괴물버스니까 오, 정류장, 음, 정류장을 찾으러 한번 가봐야겠어. 좋아 좋아. 정류장, 버스가 멈추는 정류장이 지금 오케이, 이쪽, 음, 이쪽 길에는 없는 모습이고. 좋았어. 그러면은 어, 여기 한번 이쪽에 있는 도로, 어, 도로로 가볼까나? 좋았어. 이렇게 도로 위로 올라가 올라가. 좋아, 풀악셀. 으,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은 음, 아니 뭐야. 오케이, 지금 여기 여기 길에도 으, 정류장, 버스가 멈추는 정류장이 보이지 않는 모습. 좋았어. 그러면 일단 좀 더, 오, 도시 곳곳을 둘러보자고. 어? 아니 근데 뭐야? 오, 지금 저, 저기 저기 도로 위에 뭐야, 버, 버스가 보이는데, 어, 저 버스, 어, 도대체 저기서 왜, 왜 저러고 있는 거야? 혹시 사고? 어우! 아야야야야, 내가 큰일 날 뻔했네. 혹시 저 버스 사고라도 난 건가? 오케이, 그러면 일단 어, 버스 타고 으, 저기 버스가 있는 곳까지 가보자고. 아니 근데 뭐야? 어, 어라? 어우 어우. 아니 버스가 왜, 어, 여기 오르막, 오르막길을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는 거야. 좋았어. 그러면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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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좀, 어, 밀어 밀어 밀어. 어우 어우. 좋았어. 이렇게 밀었으면은 으, 올라갈 수 있겠지. 가 아니라 어, 앞바퀴가 지금 헛돌아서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잖아. 아, 그러면은 좋았어. 음, 잠깐 이렇게 어, 버스를 좀 올려주고. 좋아 좋아. 다시 어, 풀악셀 풀악셀 밟아서 오, 저기 버스, 버스가 있는 곳으로 가보자고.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버, 버스. 아니 저 버스 왜 저렇게 난간에 끼, 끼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일단 여기, 어, 여기에 거북버스를 좀 세운 다음. 좋았어. 지금 어, 여기 앞에 보이는 버스, 어, 버스를 이렇게, 어? 좀 밖으로 꺼, 꺼내주는 거야. 어, 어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아니 버스 너 어디가? 오, 이렇게 좀 꺼내주면은, 어?
좋았어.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정류장, 오, 정류장 근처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 어, 좋았어. 그러면은 어, 여기 앞에 있는 버스, 어, 내가 이렇게 버스로 좀 다가가면은, 어? 아니 뭐야, 지금 이 버스 도대체 어떻게 나를 이렇게 토, 통과하는 거야? 오, 어우. 아니 이거 뭔가 심상치 않은데 설마 지금 앞에 있는 이 버스가 괴, 괴물버스인가? 좋아 좋아. 그러면은 한 번 더 확인. 어, 제대로 확인 좀 해봐야지. 좋아, 지금 저기 멀리 어, 정류장이 있으니까 좋았어. 버스를 이렇게 저기 보이는 정류장 앞에 놔두면은, 어? 오, 나한테 다가오는데! 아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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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토, 통과가 돼서 내가 지금 이렇게 버스 안으로 드, 들어온 모습? 오! 그리고 어, 어라, 생각해보니까 지금 저 버스 뭐야, 사람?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오, 이렇게 자기 혼자서 우-, 움직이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 지금 여기 앞에 있는 버스, 좋아, 이 버스를 괴물제압용 기관총, 오, 괴물제압용 기관총으로 발사해보는 거야. 좋았어. 기관총 발사! 와! 어, 어라? 아니 뭐야, 버스가 이렇게 지금 괴물제압용 기관총을 많이 맞았는데도 완전 뭐, 멀쩡한 모습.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음, 좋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괴물제압용 기관총 말고 여기 보이는 미사일, 어, 미사일을 발사해보면은, 좋았어. 미사일 발사! 어? 아니 미사일을 맞았는데도 이렇게 뭐, 멀쩡하다고? 음, 그런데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버스, 괴물버스라고 했는데 저렇게 그냥 일반적인 버스의 모습이면은 도대체, 어? 어? 아니 뭐야, 가, 갑자기 버스가? 어? 완전 무시무시한 거미다리, 거미다리를 가지고 있는 괴물버스, 괴물버스로 모습이 변, 변했잖아. 으, 지금 그냥 일반적인 버스, 버스의 모습에서 이빨, 아주 무시무시한 이빨까지 추가적으로 생긴 모습. 어우, 좋았어. 그러면은 어, 지금 저렇게 무섭게 생긴 괴물버스, 어, 일단 괴물버스를 피해서 어, 조금 도망친 다음에, 오, 다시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오오오 일단 이렇게 버스, 버스에 탑승한 다음, 좋아 좋아, 후진 후진 후진해서 도망쳐. 어? 아니 근데 뭐야? 와!
아우! 으, 으, 아, 아야, 아, 아야. 아니 뭐야, 조금 전에 그 괴물버스, 괴물버스 녀석 나한테 도대체 어떤 공격, 어, 어떤 공격을 한 거야? 갑자기 입에서 뭔가 훅 하고 튀어나오는 굉장히 화려한 고, 공격이었는데, 어, 그런데 그나저나, 아니 그 괴물버스 녀석 도대체 어, 어디로 사, 사라진 거지? 아니 나를 제압하고 나서, 오, 근처, 음, 어, 근처를 둘러봐도 뭐야 뭐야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모습. 좋았어. 그러면은 음, 오케이, 괴물버스, 어, 괴물버스를 한번 찾기 위해, 어, 좋아 좋아, 여기 보이는 거북버스 타고 다시 좀 도시를 둘러보자고. 어, 아니 뭐야 괴물버스, 너 도대체 어, 어디 있는 거야? 흠, 아니 그렇게 무시무시한 괴물이 도시를 돌아다니면은 위, 위험한데. 아니 뭐, 뭐야? 어우, 어, 어라? 아니 조금 전에 으, 어디서 뭔가 괴물, 괴물의 소리가 들렸는데, 음, 지금 근처에 괴물, 괴물은 보이지 않는데 도대체 어디에서 그렇게 큰 소리가 난 거야? 어, 좋았어. 그러면은 좋아, 이럴 때는 바로 어, 카메라 드론. 오케이, 카메라 드론으로 도시를 살펴보는 게 더 빠르겠지. 좋았어. 이렇게 오, 굉장히 빠른 카메라 드론으로 으, 도시를 살펴보면은 좋아. 이쪽, 음, 이쪽에서 소리가 들리는 건가? 아니 아니야, 생각해보면은 어, 괴물버스, 괴물버스는 굉장히 크기가 큰 괴물 친구라서 으, 이렇게 좁은 골목길에 있을 것 같진 않고. 좋았어. 그러면은 드론의 고도를 올려서 어? 보면은 아니 뭐야, 지금 저기 저 멀리 오, 괴물버스, 아니 괴물버스 친구가 보이는데, 어, 어라? 아, 앞에? 어? 앞에는 지금 주코시스의 캐, 캥거루 친구? 아니 캥거루랑 괴물버스가 왜 저렇게 가, 같이 있는 거야? 어, 어라? 오, 아니 뭐야 갑자기? 으, 캐, 캥거루? 주코시스의 캥거루랑 괴물버스가 싸, 싸우더니, 아니 괴물버스가 주코시스의 캥거루를 생각보다 완전 쉽게 바로 제, 제압해버리는 모습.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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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 좋아 좋아. 그러면 일단 오, 이렇게 좀 돌아온 다음 좋았어. 드론.
어, 고생했어. 으, 일단 저기 빌딩, 어, 빌딩 위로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저기 위에 있는 빌딩으로 올라가려면은 벌써 이렇게 grappling hook, 어, grappling hook으로, 오케이. 일단 먼저 근처, 어, 근처 옥상으로 조금 올라간 다음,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에 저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한 번 더, 오케이. 이렇게 grappling hook 발사해서 올라가, 올라가. 오! 좋아, 좋아. 올라간 다음, 어우, 여기서 이제, 어, 저기 보이는 저 괴물을 제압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오케이. 여기도 약간 애매한가? 좋았어. 그러면은 좀 더 높은 곳? 저기! 어우, 저기가 좋겠다. 좋았어. 저기서 지금 앞에 보이는 괴물버스를 제압할 방법을 찾는 거야. 오오오. 어우, 좋아, 좋아. 음, 아니, 그런데 저 녀석, 오, 주코시스의 캥거루, 캥거루를 제압할 만큼 가, 강력한 괴물 친구라니. 좋았어. 그러면은, 어, 좋아. 안 되겠다. 나도 조금 더 강력한 무기, 어, 무기를 좀 꺼내야겠어. 그건 바로 여기 보이는 이렇게 강력한 지뢰. 오, 지뢰로. 좋았어. 으, 이렇게 바로 앞. 오, 오케이. 저기 보이는 괴물버스가 올라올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오, 지뢰, 지뢰를 완전 많이 설치하는 거야. 좋았어. 음, 이 정도면은 충분히, 어, 완성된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저기 보이는 괴물버스를 부르면, 괴물버스, 괴물버스, 괴물버스. 어? 오, 좋아, 좋아. 지금 괴물버스가 나한테, 오, 오라고 하는데, 어, 뭐야, 뭐야, 지금, 어, 계속해서 원거리 공격. 오케이, 원거리 공격을 하는 모습. 아니, 근데 뭐야, 어, 지금 건물, 어? 괴물버스가 건물을 오-, 올라오고 있는 건가? 어, 건물이 완전 많이 흔들리고 있어. 좋아, 좋아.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오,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어, 일단 여기 보이는, 어, 원거리 공격은 좀 피해주고. 어라, 아니, 그런데, 오, 지뢰. 어, 괴물버스가 지뢰를 제대로 밟지 않아서, 아우, 으, 아야, 지뢰가 제대로 차, 작동하지 않는 모습. 으, 아니, 이건 아니지. 어, 그래도, 오케이. 지금, 오, 저기 보이는 저 괴물버스 밑에 지뢰, 어, 강력한 폭탄 지뢰가 있으니까 좋았어. 지금 이렇게 카고 드론이랑, 오, 괴물제압용 미사일을 활용한다면 괴물제압용 미사일이 터지면서 아래에 있는, 으, 지뢰도 터질 테니까 좋아. 폭발력이 배로 강화돼서, 오, 저기 보이는 괴물버스, 괴물버스를 쉽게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카고 드론에 오, 이렇게 괴물 제압용 미사일 연결해서 가지고 간 다음, 좋아 좋아, 머리 위에 오, 음, 이쯤? 오케이, 이쯤에 괴물 제압용 미사일을 떨어뜨리면은 아래 보이는 지뢰폭탄이랑 같이 터지면서 오, 괴물버스를 제압할 수 있겠지? 좋았어. 여기서 바로 떨어뜨려! 오, 좋아 좋아. 어? 와우! 아니 뭐야, 어, 괴물버스를 제압했는데 제압하니까 지금 괴물버스 몸속에서 어, 기생충, 어, 주코시스 기생충이 완전 많이 튀, 튀어나왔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 그러면은 으, 지금 저기 보이는 기생충 좋았어. 깔끔하게 제압, 제압해버리자고. 아우, 아니 그런데 어, 버스, 버스가 저렇게 변한 게 주코시스 기생충 때문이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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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으, 일단 이렇게 조심히 좀 올라가. 올라간 다음 좋았어. 여기서 오, 괴물 제압용 기관총 들고 제압해버려! 와! 오호, 좋았어. 호, 주코시스 기생충들, 으, 이렇게 깔끔하게 제압하는데 성공! 아니 근데 뭐야, 어, 어라? 버스, 너는 어, 어디로 그렇게 도망, 도망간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버스. 아, 주코시스 기생충을 피해서 다른 건물 옥상으로 도, 도망쳤네. 좋았어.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으, 괴물버스. 어? 오! 아야야야야야야. 괴물버스를 원래 그냥 일반적인 버스로 만드는데 성공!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주코시스 기생충까지 제압했는데도 어라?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버스는 왜 사람이 없는데 혼자서 이렇게 우-, 움직이는 거지? 어? 아니 너 도대체, 오! 저 정체가 뭐야?